인하대는 면접 없이 학생부와 자소서로만 입시가 이루어집니다. 또 그 자소서 질문도 두 가지밖에 되지 않아서 큰 부담은 많이 없습니다. 자신의 경험을 잘 녹여서 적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.
저는 학교 인재상에 맞춰 자소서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자소서밖에 없으니 꿈을 크게 가지고 쓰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래 자소서는 자소서 아닐까요? 다들 자소서를 크면 크게 크고 써보세요.
와.
크게 다시 한 번만 하겠습니다.
저도 자소서 틀을 잡을 때 인재상을 먼저 읽고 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소서를 읽을 때 다 똑같으면 너무 지루하잖아요. 이제 그러면서 자기 자랑도 살짝 넣고 이제 있는 그대로 쓰면 지루하지 않고 그래도 조금은 재미있는 자소서가 되지 않았을까 해서 그렇게 해서 붙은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제가 회사에서 이쁨을 많이 받는 편인데 그게 다 제 성격이다. 이러한 부분을 이제 학교에 이제 녹여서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붙은 것 같아요. 저는 고등학교 때 전공을 따라가야 하나 했지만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고 이제 산업경영학과는 이제 경영학과 특성상 많은 거를 두루두루 배우니까 이제 그래서 산업경영학과를 선택하게 되었고 기업의 전반적인 부분을 알게 돼서 이제 기업의 어느 부분에 투입돼도 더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재직 중인 회사가 인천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팀에서 하는 일도 금속 기계 관련 분야를 하다 보니까 메카트로닉스 공학과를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그 회사와 직장 간의 거리였기 때문에 그래서 하게 된 거고, 또 그 통학 시간은 술을 얼마나 마실 수 있느냐에 비례하기 때문에 가장 좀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여러 기기들의 베이스가 되는 소프트웨어를 심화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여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배울 수 있다는 점에 큰 흥미를 느껴 소프트웨어 융합공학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인하대 근처에 맛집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코로나 풀려서 학교 가게 되면 인하대 후문에서 술 한잔 하고 싶습니다.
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회사에 다니다 보니 한계가 부딪힐 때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더 올라가고 능력치를 쌓기 위해서 학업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여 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.
저도 제일 큰 계기는 저의 역량과 능력을 키워서 개발하기 위해 대학을 진학하게 된 것 같고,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?
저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. 회사 생활을 하면서 부족한 점을 많이 느꼈고, 대학 생활에서 그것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해서 대학 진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실 대학교 다니면서 갖고 있는 많은 로망이 있었는데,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없어진 것 같습니다.
아마 다들 공통적으로 큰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, 이제 대학 시간에 맞춰서 회사 시간과 이제 업무 조율을 해야 돼요. 네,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재직자 전용으로 졸업하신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점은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 점은 정말 좋은 것 같고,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시험 기간이랑 마감이랑 겹치는 부분인데, 이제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시험 때문에 반차나 연차를 써야 돼요. 그렇다 보면 이제 다음날 업무가 엄청 밀려있고 야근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말하기 나름이지만 토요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.
확실히 학생 때는 공부만 했는데 지금은 퇴근하고 공부를 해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시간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되게 힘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나이를 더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회사에서 제가 대학교 다니는 걸 알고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부담을 좀 덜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강의 듣고 과제하다 보면 주말이 없습니다. 그래서 놀러 다닐 시간이 없어서 좀 슬프네요.
직장 생활과 병행하며 공부를 제대로 하고 시험과 과제를 준비를 하려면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매주 토요일에 시간을 비워둬야 된다는 것도 좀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에서는 좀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지금 하는 노력들이 언젠가는 도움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는 토요일 아침 8시마다 일어나야 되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퇴근하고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러 스터디 카페 갈 때 그때도 너무 우울했습니다.
아직 동기들과 많이 얘기해보지 못해서 잘 모르지만, 저는 일단 경리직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, 저와 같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다른 직종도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거의 대부분은 전공 과목을 살려서 들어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저희도 소프트웨어 관련 직종에 근무하는 학우분들도 있지만 사무직, 설비직 등 다양한 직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설비직에서 종사하고 있으며 설비 유지 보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지만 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코로나가 풀린다면 인하대 아싸닭발 가가지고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.
저는 천지연? 여기 전집 있는데 여기가 진짜 막걸리 맛집이에요. 저희 과는 완전 딱 반반이에요. 남자 반, 여자 반. 근데 남자가 아주 살짝 많아요.
소윤 같은 경우는 남자 7, 여자 3으로 7대 3의 비율 정도를 갖고 있습니다.
저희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54명 중에 여자 4명입니다.
<laughs> 부럽다. 미래에 더 좋은 길을 가려면 대학이라는 발판은 무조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대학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미래를 위해서 다양한 지식으로 더 많은 큰 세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용기를 내서 지원을 하시고 이제 인하대 후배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직장과 대학을 병행한다는 것이 힘들지만 노력한 사람만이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모두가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내년에는 영상이 아닌 직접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!
많은 교수님들이 열정적으로 수업을 해주시기 때문에 무언가 배워가고 얻어갈 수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. 근데 그거에 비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 열정을 가지고 수업에 임하는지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저를 알아보시는 후배님들은 제가 술 사드릴 테니까 저한테 많이 대쉬해주세요. <laughs>
오.
마지막 슬레이트 한 번만 쳐주세요. 다 같이?
하나, 둘, 셋.
세 분 오늘 이후로 친해질
계획 있나요? 전화번호 주고받아요.